안녕하십니까, 최주부입니다. 공무원연금공단에서 제공하는 예상퇴직연금의 계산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주부 채널에 공무원연금공단의 예상퇴직급여가 적은 까닭이라는 영상을 올렸는데 이번 영상과 관련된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오른쪽 상단 카드에 뜨는 영상을 먼저 시청하고 오시기를 추천드립니다. 2021년 7월 기준 퇴직급여 예상액표를 살펴보겠습니다. 퇴직연금의 연금월액은 2010년 이전의 Ⅰ기간, 2010년부터 2015년까지의 Ⅱ기간, 2016년 이후의 Ⅲ기간, 이 세 기간의 연금액을 더한 값입니다. 이 중에서 개정된 공무원연금법이 적용되는 Ⅱ기간과 Ⅲ기간의 퇴직연금 계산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연금액을 구하는 데 사용된 수치를 살펴보면 연금액은 84만 7,707원입니다. 그리고 재직기간은 Ⅱ기간 6년과 Ⅲ기간 5년 7월입니다. 개인 평균 기준소득월액은 441만 8,171원이며 소득재분배 평균 기준소득월액은 497만 442원입니다. 계산에 필요한 수치만 정리해서 작은 표로 만들었습니다. 이 기간의 연금액부터 구해보겠습니다. 이 기간의 연금액을 구하는 산식에 필요한 수치부터 구해야 합니다. 개인 평균 기준 소득월액은 표에 있는 441만 8,171원입니다. 이행률은 종전기간 4년 8월, 이후기간 11년 7월이므로 87.18%입니다. 재직기간은 6년이며 지급률은 1.9%입니다. 이 수치들을 넣어서 연금액을 구하면 약 43만 9,100원이 나옵니다. 이제 3기간의 연금액을 구해보겠습니다. 3기간은 개정 규정과 종전 규정으로 구한 금액 중 작은 금액을 퇴직연금으로 계산하게 됩니다. 개정 규정으로 연금액을 구하는 산식은 간단하지만 지급률이 매년 바뀌기 때문에 각 연도별로 따로 구해서 더해야 합니다. 2016년을 예로 구해보겠습니다. 지급률은 1.878%인데 1%는 소득재분배 평균 기준소득월액을 적용하고 나머지 0.878%는 개인 평균 기준소득월액을 적용합니다. 개인부터 구하면 개인 평균 기준소득월액 441만 8,171원 곱하기 이행률 87.18% 곱하기 재직기간 1년 곱하기 지급률 0.878%를 계산하면 약 33,818원이 나옵니다.
소득 재분배를 구하면 소득 재분배 평균 기준소득월액 497만 442원 곱하기 이행률 87.18% 곱하기 재직기간 1년 곱하기 지급률 1%를 계산하면 약 43,332원이 나옵니다. 두 금액을 합하면 2016년도 연금액은 약 77,150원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2021년까지 모두 구해서 더하면 개정 규정으로 구한 연금액은 42만 83원입니다. 종전 규정으로 연금액을 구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평균 기준소득월액 441만 8,171원 곱하기 이행률 87.18% 곱하기 재직기간 5년 7월 곱하기 지급률 1.9%를 계산하면 약 40만 8,607원이 나옵니다. 개정 규정으로 구한 금액이 종전 규정으로 구한 금액보다 더 많기 때문에 3기간의 연금액은 종전 규정으로 구한 40만 8,607원이 됩니다. 이 기간의 연금액 43만 9,100원과 3기간의 연금액 40만 8,607원을 더하면 퇴직금액 예상액 표에 있는 84만 7,707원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공무원연금공단의 예상 퇴직연금 계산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현재 기준 예상연금액을 보고 실망하시거나 걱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재직기간이 늘어나면 현재까지 계산된 연금도 같이 커지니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